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백석예술대학교 교회실용음악과에서 겸임교수로 재직하고 있는 기타리스트 안강호라고 합니다. 오늘 제가 여러분들에게 저희 과를 잠깐 소개하려고 합니다. 어떤 그 학생분들은 교회 실용음악과에 입학하면 CCM만 배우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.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. 물론 CCM도 배우지만 예를 들어서 앙상블 수업만 해도 CCM 앙상블 수업만 있는 게 아니라요. 팝 앙상블, 뭐 블루스 앙상블, 그 다음에 퓨전 재즈 앙상블, 뭐 락 앙상블 등 되게 다양한 앙상블 수업이 존재합니다. 그리고 또 기타 전공 교수님 예를 들어보면 기타 전공 교수님만 20분이 넘게 출강하고 계세요. 근데 이분들은 정통 재즈를 연주하시는 교수님부터 심지어는 되게 유명한 헤비메탈 밴드에서 연주하시는 교수님까지 정말 다양한 그 연주 스타일 가진 교수님들이 출강하고 계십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싶었던 그 음악을 그런 음악을 진짜 실제로 연주하시는 분들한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. 여러분들 백석예술대학교 교회 실용음악과로 오세요. 그곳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